아, 쟤네가 끌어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딱 끌어줘야 되는데.
아, 맞췄다, 맞췄다.
인지.
오, 나이스.
어, 나도 한 대 더. 나 한 대 더 맞춤.
나 근데 나 지금 내려갈 거야.
나 한 대 더 맞춤. 저, 지금 저 한 대 끌고 끌렸을 거임 아마. 제가 두 대 맞춤.
나이스. 나 다시 집 올라갈게. 빨리 올라갈게.
로켓! 로켓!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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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제가 내려갈게요. 형이 여기 쏘세요.
오케이, 오케이. 꼬리 한 대.
나이스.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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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로켓.
뭐야, 야.
죽었어?
어, 안으로 들어왔냐? 아니, 포탄 안으로 들어온 거야?
다시 오로, 오로 먹음.
나 반대쪽에, 와, 씨.
오로 다시 먹었음.
나 반대쪽에 있었는데 죽네?
아싸, 꼬리 개많이 맞췄다. 이걸로 로켓, 이거 로켓 조심. 풀렸나, 어그로? 로켓이네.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와.
와, 이거 씨발 벽 깨지겠다. 벽 깨졌다, 이거. 벽 깨지겠다.
아니, 나 저, 나 내 시야가 어딘지 모르겠어.
위층에 있어요. 아, 씨발.
월타네. 아, 짜증나네.
필이다. 이거 로켓이다. 로켓 날리기 전에 조져야 된다, 이거. 집 나가는데.
아니, 씨발.
아, 씨발, 안에 들어오고 지랄, 로켓.
나이스 다운, 나이스 다운. 나 지금 나 쿨 있어?
이건 누가 할래?
파밍하다 갔어?
병령아, 너가 할래?
저, 형, 제가 아니, 제가 지금 저거 챙기고 버틸 테니까 형이 위에서 째주세요.
응, 내가 위에서 찔게. 너 거 일단 털은 어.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너가 이렇게 넣어놓을게.
네.
신랑이 이거 다른 집이에요.
형, 보렉 좀 드세요, 이거.
응.
저 뺏기면 안 되니까.
카운터 오겠다, 이거.
터렛 깔면은 근데 거의 오십 퍼센트는 성공이야.
음. 일단 어차피 집 오는 길에 존나 쳐맞아야 되네.
아, 이거 아까 비비디 형 아니었으면 우리 집 다 나갔겠다.
음.
어차피 수리해야 돼. 와, 이십팔, 삼십팔. 다 존나 많이 날았네.
네. 이거 한 대만 맞았어도 갔었어, 이거. 와, 이거 언덕 좆됐다.
언덕 껴가지고.
네. 언덕 위에다 그냥 터렛 박을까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맞죠?
나 문 안 닫고 간다?
어.
여기 샷건 터렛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저거, 옥상문, 옥상문.
안 올 거면 꺼져.
야, 헬기 어디 쪽이야? 위치 좀. 아, 터진 거 보면 보이지.
맵, 맵을 켜.
아, 뭐야, 저기서 죽였어?
형, 언덕 올라오지 마세요. 언덕 위에 깔아놨어요.
헬기 조금 가도 돼?
네, 형일 쪽으로 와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얘네 무시한다, 이제?
언덕, 네.
얘네 올 생각 없는 것 같아.
다른 애들도 카운터 조심해야 되는데.
봐줄게, 여기서. 집에 있어요.
우리가 지금 조심해야 되는 건 언덕 위야. 언덕 위 먹히면,
언덕 위만 조심하면 돼.
어, 언덕 위에 깔아놨다, 깔아놨다 했지?
언덕 위 먹히면 우리 가요.
어.
네, 근데 오른, 오른쪽으로 오는 건 몰라요, 지금. 제가 지금 오른쪽. 이쪽으로 오는 건 못 봐줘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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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쪽, 이쪽으로 오는 거는 못 봐줘요.
이쪽을 내가 볼게.
어, 따뜻해지네? 붙으니까.
아, 그래? 어.
상자 하나 일단 냅둬. 냅둬봐. 쓰레기인 거 냅두고, 쟤네 오게끔 유도해.
어, 이거, 이거 냅둘게.
어, 유도해.
아, 또 flashlight랑 소음기네. 돌아가시겠네.
송기 냅둬. 어, 송기 냅둬.
어, 소음기 냅둘게, 소음기 냅둘게.
지랄 맞네, 이거.
돌아가시겠네.
이, 이 새끼들 일부러 병신 같은 거 떠가지고 안 오는 건가?
어. 헬기 너프 먹었냐?
몇 개 갔어, 상자 지금?
아, 자, 하나 컸어. 하나밖에 안 보여.
이거, 요번에도 우리가 먹죠, 이거? 곡괭이 해서. 그러면은 위에 거 터렛 계속 냅둘게요.
아, 맞네. 이번에 곡괭이 먹자. 아, 추워. 불 좀 쬐야지. 야야야야야.
얘네 올 생각도 안 하네.
아예 올 생각 안 하네, 이거.
음.
헬기 너무한데?
이거 다음에는 우리 에필 쪽, 아, 에필, 에필이 한다. 차라리 지구몬 쪽이나 자리 잡자.
음, 음.
런사 말고. 런사는 가끔 가다 그냥 방호복하고 챙겨가지고 가는 걸로 하고.
오탄, 아, 오탄 세트.
아, 철갑보다 떴어요. 하나는.
아이씨.
왜 이러냐? 아, 야, 이거 하나 떴어?
레이저 도트 사이트 그만큼 좋다 그거지.
어, 진짜.
와, 레전드 하나 떠.
아니, 왜 이러냐, 이거?
하나 어딨어?
하나 제가 먹었어요, 이거. 철갑바.
제가 봐. 아,
와, 개미쳤다. 너무 좋다.
와,
존나 다 붙다, 이거.
와.
쟤네는 우리 존나 부자인 걸로 알겠지?
<laughs> 우리 막.
쟤네들 막 똥줄 타고 있을 거야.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위에?